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한 사람이 달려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에게 물었다. 선하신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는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한 분이 없다. 너는 계명을 알고 있을 것이다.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으로 증언하지 말아라. 속여서 빼앗지 말아라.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하지 않았느냐?
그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나는 이 모든 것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을 짓고 근심하면서 떠나갔다. 그에게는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 여겨왔던 어린이를 축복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천국이 제자나 율법학자들이 아닌 이런 자의 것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계속해서 길을 떠나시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길, 죽음을 향한 여정에 주님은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 사람은 참으로 겸손히 주님 앞에 예의를 갖춰 다가왔습니다. 급한 마음에 달려왔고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질문합니다. 선하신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영생에 관해 물었습니다. 어찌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은 그야말로 얻는 것입니다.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얻는다는 단어는 상속받다, 유업으로 얻다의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그 존재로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아는 것이 많습니다. 영생은 얻어지는 것입니다. 나에게 결정권이 없습니다. 여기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으로 얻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계명을 알고 있을 것이다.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으로 증거하지 말아라. 속여서 빼앗지 말아라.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하지 않았느냐?
주님께서는 지금까지 율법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님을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여자들, 아이들을 높이셨던 주님. 그런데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분명 무슨 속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딱 이런 사람 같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영생이 좋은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소유해야겠습니다. 주님께 묻기도 합니다. 예의도 다 갖췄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딱 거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주님, 정말로 주님께 영생이 있다는 것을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정말 곱씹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